자, 오늘은 끝고추 많이 있죠? 이제 지금 고추 이제 다 따고 이걸로 삭히는 거, 간장에 삭히는 거 한번 해볼게요. 이걸 물기를 싹 빼줘야 돼. 다 깨끗이 씻은 거예요. 꼭지는 너무 긴 거 이렇게 반으로 잘라주세요.
이게 간장 장아찌야?
간장장아찌. 간장장아찌는 1년에 꼭 담가놔야 돼요. 김장처럼. 진간장 1리터, 식초 500ml. 됐어. 자, 식초 500ml, 매실액 500ml. 오늘 끓이지 않고 5분이면 뚝딱 되는. 자, 소주 200ml, 200ml. 자, 이러면 끝이에요.
안 끓이면은 그럼 냉장 보관해야겠네?
여기 물이 안 들어갔기 때문에 안 끓이도 돼.
아, 물이 들어가면 상하니까.
밖에 놔둬도. 그래, 물이 들어가면 끓여줘야 돼. 조금만 먹어보자. 식초가 아직까지 안 날라가서. <laughs> 목을. 자, 마늘 9개 이렇게 편 썰어주세요. 싹 나온다 이게. 파랗게. 자, 됐습니다. 이제 고추는 닦아줘야 돼요. 물기를. 자, 고추를 이렇게 물기 없이 닦아서. 저는 구멍 안 뚫습니다. 구멍 안 뚫고 하는 게 저는 좋더라고. 간장이 너무 많이 들어가도 짜. 올해 1년, 2년, 3년 놔두는 거는 구멍 안 뚫는 게, 바늘로 안 찌르는 게 좋아요. 자, 마늘 이렇게 넣어주세요. 이 간장은 봉지다 넣어가지고 눌러주면 돼.
좀 남겨서.
이렇게 하면 다 깔아앉습니다.
다 잠기네.
이렇게 하면.
딱 맞네.
자, 이렇게 3개월 후에 먹으면 돼요.
근데 오래 둘수록 맛있더라.
그렇지, 오래 놔둘수록 맛있어. 간이 배서.